지금 올해 해도 역시 뛰는 야구, 이 팀의 정체성으로 확립한 요 뛰는 야구를 조금 더 첨단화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하겠다.
음.
이런 얘기를 또 하셨어요.
취사 결국은 결과가 어떻게 해서든 뭐 프로는 말해주는 거니까.
네.
어, 근데 거기에다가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죠.
음.
뭐 그런 시도는 좋지만 생각보다 실패 확률이 높았다.
맞아요. 네.
실패가 좀 많았기 때문에 뭐 이런 거는 당연히 감독도 생각을 하고 있고 구단도 스태프도 분석팀도 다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어느 정도 다시 정립을 해서 어, 이번 캠프 때부터 뭐 여러 가지 또 방법들을 또 시도를 하더라고요.
맞습니다.
물론 기본적인 바탕은 과감하고 공격적인 베이스 러닝은 깔려 있는데 이거를 너무 무리수를 두지 않는 선에서 보다 조금 더 데이터를 최대한 활용을 해서 성공률을 높이겠다라는 어, 지금 준비 작업에 들어가고 있는데 진행이 잘 되고 있다고 해요.
음. 네. 음. 보니까 뭐 스피드 센서, 타임 체크기, 드론, 지금 뭐 댓글로도 뭐 드론 야구 슈비똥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최신 장비를 또 활용을 해가지고 이런 이제 뛰는 야구에 적극적으로 좀 지원을 하려는 모습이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.
음, 음, 네.